이 경우 피공탁자인 피수용자는 수용보상공탁 신청 절차의 첫 번째 핵심 쟁점, 피공탁자의 확정이다. 수용보상금 공탁에서 가장 중요한 대원칙은 피공탁자가 수용 개시일 당시의 토지 소유자라는 점이다. 소유권 변동 시 사업인정고시나 수용재결이 종전 소유자 명의로 이루어졌더라도 수용 개시일 이전에 소유권이 넘어갔다면 새로운 소유자인 승계인이 무조건 피공탁자가 된다. 이때 종전 소유자의 보상금에 걸려있던 가압류 등은 피압류 채권이 소멸함으로 무효가 된다. 처분 제한 등기가 있는 경우 수용 대상 토지의 근저당권, 전세권, 가압류, 압류, 경매 개시 결정 등이 있더라도 이는 소유권 자체를 부정하는 다툼이 아니므로 현재 소유자를 피공탁자로 지정하여 확지공탁을 해야 한다. 저당권자 등은 공탁서에 피공탁자란이나 반대급부란 등 어느 난에도 기재해서는 안 된다. 수용은 원시취득이므로 이들의 권리는 공탁금을 향한 물상대위로 해결된다. 두 번째 핵심 쟁점, 주인을 알 수 없을 때 하는 불확지 공탁이다. 이는 사업시행자가 과실 없이 피수용자를 알 수 없을 때 예외적으로 활용하는 방식이며 사유에 따라 상대적 불확지와 절대적 불확지로 나뉜다. 먼저 권리 귀속의 다툼이 있는 경우인 상대적 불확지 공탁이다. 소유권 등기 말소 청구권 가처분, 등기부가 두 개 개설된 경우, 공유지분 합계가 불일치하는 경우, 미등기 토지의 분할 전후 대장 명의인이 다른 경우 등 물권적 분쟁은 진정한 소유자가 누구인지 알 수 없으므로 갑 또는 을 형식으로 공탁이 허용된다. 반면 단순 매매 원인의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 가처분이나 사해행위 취소에 따른 가처분 등 채권적 분쟁은 상대적 불확지 공탁 사유가 아니다. 특히 사해행위 취소의 경우 수익자인 가처분 채무자가 여전히 대외적 소유자이므로 수익자를 피공탁자로 하여 확지공탁해야 한다. 다음으로 주인을 특정할 단서가 아예 없는 경우인 절대적 불확지 공탁이다. 미등기 토지인데 대장이 공란이거나 번지가 누락된 경우, 피수용자 사망 후 상속인을 전혀 알 수 없는 경우, 등기부상 북한 등 미수복지구 거주자인 경우, 영업주가 고의로 조사를 회피하여 알 수 없는 경우 등의 소유자 불명으로 공탁하는 방식이다. 이 공탁으로 사업시행자는 보상금 지급 의무를 면하지만 피공탁자 지정 의무 자체가 완전히 면제된 것은 아니므로 추후 주인을 알게 되면 공탁서를 정정해야 한다. 정당한 권리자는 사업시행자를 상대로 공탁금 출급 청구권 확인 판결을 받아 출급할 수 있다. 세 번째 핵심 쟁점, 일부 공탁과 반대 조건 부과이다. 일부 공탁은 원칙적으로 무효이다. 보상금은 재결에서 정해진 전액을 공탁해야 하며 일부만 공탁하면 수용 개시일까지 적법한 공탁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으로 보아 수용 재결이 실효된다. 사업시행자가 피수용자를 대신해 납부한 상속등기 대위신청 비용이나 대납한 전기요금 등을 공제하고 공탁하는 것은 무효이며 해당 비용은 별도로 구상 청구해야 한다. 다만 예외적으로 소득세법 등에 따른 원천징수세액을 공제하고 나머지 금액만 공탁하는 것은 적법하고 유효하다. 또한 부당한 반대 조건 부과는 금지된다. 수용보상금 지급과 소유권 이전 등기 서류 교부는 동시이행 관계가 아니다.
따라서 공탁서의 소유권 이전 등기 서류 교부나 제한물권 말소를 반대급부 조건으로 달면 공탁은 무효가 된다. 수용 개시일 이후에 이 조건을 철회하여 정정하더라도 비소구표 원칙에 따라 수용재결의 효력은 유지되지 못한다. 네 번째 핵심 쟁점, 보상금의 지급 형태와 불복 절차이다. 채권 공탁에 있어 보상금은 현금 지급이 원칙이나 법정 요건을 갖추면 유가증권인 채권으로 공탁할 수 있다. 토지 소유자의 채권자가 현금 배당을 노리고 압류를 걸었더라도 채권 공탁이 가능하다. 이때 채권 공탁금에 대한 강제집행은 금전채권이 아닌 유체동산인도 청구권에 대한 집행 절차를 따라야 한다. 마지막으로 증액보상금 공탁과 수령 제한이다. 사업시행자가 중앙토지수용위원회의 증액 재결에 불복하여 행정소송을 제기할 때는 소송 제기 전 증액된 보상금을 공탁해야 한다. 이 경우 피공탁자인 피수용자는 소송이 종결될 때까지 해당 공탁금을 수령할 수 없다.